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잠언 16장 3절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행위와 인생 계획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성취하시고 이루어 주신다는 강력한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갈 때 어떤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지 자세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잠언 16장 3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 계획이 이루어지리라. 이 말씀에서 행사란 우리의 작은 일부터 인생의 중요한 결정에 이르기까지 모든 행동과 계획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힘이나 지혜에만 의존하면 한계에 부딪히기 쉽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계획을 맡길 때 그분의 완전한 인도와 지혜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하는 겸손한 태도입니다. 우리의 꿈, 목표, 그리고 일상의 선택들이 하나님께 맡겨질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최선의 방법으로 이루어 가시며 우리의 계획을 하나님 뜻에 맞게 인도하십니다. 또한 이 약속은 우리가 실패하거나 좌절할 때도 위로가 됩니다. 우리의 계획이 예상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것은 우리의 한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나은 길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신뢰로 이어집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기도와 묵상을 통해 오늘 내 모든 계획을 주님께 맡깁니다 라는 결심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둘째, 중요한 결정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그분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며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선임을 깨닫는 습관을 기르세요. 셋째, 실패나 어려움 속에서 좌절하기보다 하나님께 맡겨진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붙드세요. 넷째, 신앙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간증을 나누어 보세요. 정리하자면 잠언 16장 3절 말씀은 우리의 모든 행위와 계획을 하나님께 의탁하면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성취하신다는 확신을 줍니다. 오늘 이 약속을 마음에 새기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함께 은혜를 나누는 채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